인천국제공항 쪽으로 가고 있고요. 양쪽으로 전부 바다입니다. 을왕리 해수욕장에 왔는데 갈매기가 왜 이렇게 많아? 비가 조금씩 오고 있는데 시원하고 좋긴 좋은데. 아프리카 TV? 야근을 하고 운전을 <clears throat> 하고 왔는데 졸려가지고 갈매기 소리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애들이 진짜 불량하게 생겼다. 조개구이랑 칼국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laughs> 갈매기가 물속에다 머리를 박고 있는데? 갈매기들이 이렇게 많이 깔려있는 건 처음 보는데 애들이 약간 집단 최면에 걸렸어. 애들이. 텐트나 그늘막 파라솔을 설치하지 못하게 돼 있네요.
아니 우리말.
오늘 금요일인데 학생들이 많이 왔네. 학생들이 많이 왔어요. MT 왔나? MT를 왔는 모양인데 고등학생들 같은데 벌이 먼저 자리 잡고 있는데. 대한민국 참 좋은 나라입니다. 이걸 물건을 그냥 놓고 갔네. 애들 저기 있는데 월미도만 알고 나머지는 모르겠다. 여기에다가 집을 하나 지으셨네. 다 이것도 아저씨 건가? 이거 타고 싶다 이거. 뭐 우리 이쪽에서 계곡인가? 네, 산 쪽에서는 캠핑을 금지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망둥어! 망둥어 이렇게 커요? 짱둥어는 봤는데 망둥어는 뛰어다니는 거 아닌데?
짱중어지 뛰어다니.
그건 짱둥어예요? 지금 보고 아니에요? 아, 이빨이 있어요?
이게 입이 또 조그만데요. 여기 이빨이 있어가지고 여기 입을 안 벌리네요. 아니.
오, 배 커졌다. 배 커졌다.
<laughs> 성질 나가지고 야, 빵빵하게 하다야.
<laughs> 승, 오, 배 빵빵하다, 빵빵.
<laughs>
<laughs> 한 만져봐도 돼요?
이빨 보세요. <laughs>
근데 이거 만져도 되나?
아, 상관없어요.
오, 갑자기.
그럼 넣어놓으면 안 되지.
넣으면 안 돼요?
넣어놓으면 쟤들이 하고 싸워서 이빨이 있어가지고.
아, 싸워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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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들어버려.
아, 완전 빵빵해졌어요. 방생, 방생, 방생.
금방 싹 들어버려.
아, 어우, 벌. 어우, 뭐야. 저리 가. 벌이 왜 이렇게 좋아하지? 주상절리인가? 밀물 되면은 여기가 물이 다 들어온대요. 물이 차가지고 저 산으로 도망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갯바위 낚시를 하고 계시는구나. 영업을 안 하시는 듯한 느낌인데 영업 중이라고 돼 있네요. 영업 하시나 보다. 여기 식물 들고 하는 거 보니까 영업 하시나 보네. 아유 깜짝이야. 아유 깜짝이야. 알았어. 카페인데 운영을 안 하시나 본데. 여기는 어우 거기 이런 게 있어. 어우, 찍히면 죽을 것 같은데. 뭐 좀 잡으셨어요? <laughs> 네. 망둥어인가? 아이 저놈 저거 또 짖네 또. 알았어, 금방 갈 거야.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갈게. 간다, 아저씨 간다. 저기서 모래를 타고 계시네요. 아유, 한숨 자자, 한숨 자자. 아, 회덮밥을 하나 먹으려고 그랬더니, 아, 막 아줌마들이 막 먹고 가라고 호객행위를 많이 해가지고 부담스러워가지고 빨리 벗어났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뭐 길이 막혔는데? 여기가 아닌데? 여기가 아닌데? 소무의도로 가려면은 저 위에 있는 저 다리 쪽으로 가야 되는데 길을 잘못 들었네요. 내비게이션이 이쪽으로 알려줬는데. 근데 여기 뭐야? 완전 쓰레기. 아, 게 잡으시는 거예요? 네. 오, 우와, 엄청 많이 잡으셨네.
센 거 써야죠.
썩은 거 써야 돼?
아니, 안 센 거.
안 썩은 걸 써야 돼요?
그렇죠.
아,
금방 가서 이거 수압 되기 전에 먹지 않아요.
이걸 따로 팔아요? 이게 게 잡는 망인가 보죠?
대망이라고.
바닥에 딱 떨쳐가지고, 떨치면 이게 펴지니까, 딱 펴지면은 그 안쪽으로 들어가면 딱 잡는 거네요. 아, 그렇게 딱 펴져야 되는구나. 아, 바로 앞에다 던지시네요.
뭘 던지면요. 걸리면요.
아, 걸려버려요?
걸리면 이거 하나에 10,000원.
아, 이게 하나, 찌 하나에 15,000원이에요?
네, 그런데
승질이 싸납네. 어? 오, 아, 야, 씨, 아, 엄마를 너무 좋아하는구나, 너. 어? 어. 승질 내지 말고. <laughs>
조금이면 저번에 갑오징어 잡.
쭈꾸미? 아, 진짜요? 갑오징어가 나와요? 소금에 절여가지고. 다 방법이 다 다르시네요.
나오고 감생이도 나오고 뭐 심시 상어도 나오고 갈치도 나오고.
아, 우럭이 나와요?
갈치도 없는 사람 잡은 사람 봤어.
상어요?
상어, 죽상어 간장랑
아, 상어가 나온다고요?
그것도 뭔지 모르는데 1년에 몇 마리라 자주 안 나오고.
1년에 몇 마리?
1년에 몇 마리지. 이런 데서는
우와, 뭐 이런 게 잡혀?
어제는 엄청 큰 놈 잡.
우와.
이거 무서워요, 무서워.
한번 물리면 사람하고 달라들자고 뛰 점프하더라고.
물리면 손가락 잘리겠는데?
한바탕 하자고.
아, 그걸 한쪽을 잘라가지고.
예, 신경이 여기 없대요.
와.
사람하고 한번 하자.
오, 씨, 엄청 크. 와, 장난 아니다. 한 20마리 되는 것 같은데?
이빨이 짧아서 너는 물어도야 이빨 자국도 안 나겠다.
그러긴 그래.
아니, 아플 것 같은데? <laughs> 몇 살이에요?
2살이요.
2살.
야, 니하고 나이 차이가 9년이다.
이제 12월 달이면 3살 돼가요.
야. <laughs> 11살.
근데 얘는 할아버지 같아.
예,
와.
아, 11살.
이 애들 많이 살면 10년이네.
너도 노인네구나.
11살이면은, 그니까. 근데 건강한데요?
근데 제가 지금 도망가면서 좋다고 꺼내는
아니, 얘 겁어 먹었는데 지기는 싫고, 그럼.
응, 맞아.
와.
어디서 나왔어요, 그게?
감성이다, 감성. 와, 대박.
감성돔, 감성돔.
와.
브라보.
끝내준다. 오, 축하드립니다. 그냥 주시는구나. 와.
혹시 저 빼가서 해서 못 보고.
안 나와요.
한강이에요?
예. 저기 저, 예.
한강이에요? 감생이가요?
예, 저기 가양,
민물에 무슨 감생이가 있어요?
한강에는 안 나와요.
아니, 가양대교 밑에까지 바닷물이 올라오기 때문에, 아이고, 거기,
에이, 안 나와. 아, 우리가 많이 숭어는 나와. 내가 해보니까 숭어는 나오는데.
많이 나와요.
와, 줄이 걸렸네, 줄이 걸렸어. 나도 낚싯대 있는데. 되고요. 여기가 생긴 지 한 3년밖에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 차차차에 나오는 그런 마을 같은데요. 여기서 자동차 출입금지. 소무의도로 건너서, 아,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구나. 뭐가 허전하다 했더니 마스크를 차에다 두고 왔네. 아, 소무의 인도교. 응? 뭐야, 텐트 쳤나? 캠핑을 할 수 있나? 겨울이면은 줄었다가 여름이면 팽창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아, 여기 보면은 여기 보이죠? 늘어났다 줄었다 하는 다리가 움직였던 흔적이. 네. 아, 하늘이 진짜 막 그냥 소무의도 쪽인데 분위기가 되게 색달라. 예. 하늘 봐라 이거. 아, 죽인다 죽여. 이게 유튜브 하기를 잘한 것 같아요. 아, 왜냐면 이게 나 혼자 그냥 여기 그냥 놀러 온다고 생각하면 별로 재미없었을 거야. 그리고 오지 이렇게 막 그 다니지도 않고. 근데 유튜브를 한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나 혼자 온 게 아니라 이렇게 봐주는 사람하고 같이 온다는 느낌이 드네요. 야, 이게 기분이 묘하네.
아, 유튜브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이게 운행이 되는 건가? 전기차 같은데? 태풍이 쳐도 여기는 요 안쪽은 안전할 것 같아. 요거는 생선 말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늘어서, 생선 말리는 거예요. 회덮밥 10,000원짜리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나왔는데요. 어우, 일단 비주얼은 괜찮습니다. 여기 뿌려서,
새우.
사장님 샐러드 더 줄 수 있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좀 짤 것 같긴 한데 나 고추장이 맛있더라고. 고추. 싹. 인싸도 왔다 갔네.
잘 먹었어요, 사장님.
응? 왜? 응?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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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친해지고 싶어? 어? 그랬죠? 어이구, 얘는 <laughs> 비비고 난리네. <laughs> 얘는 웃긴다, 너. 응? 응? 어이구, 어이구, 깨끗한데 너 집고양이냐? 응? 오빠 갈게. 응? 형 갈게. 갔다 올게. 이따 봐. 갔다가 카페 떼머리? 여기 와서 커피 한잔 해야 되겠네. 예. 쟤도. 너 어디 가니? 설마 그 길을 뛰어내리지 않겠지? 가자, 가자, 둘레길 가자. 가자, 같이 가자. 요게 뭔지 아세요? 요걸 던져 놓으면은 요 안에 쭈꾸미 같은 거 있잖아요. 쭈꾸미 낙지 같은 게 요 안에 들어가서 건져 올리는 거예요. 요거는 게 통발이거나 게가 이게 들어가면은 못 나오는 거예요. 여기 들어가면 못 나오겠죠? 게 통발이고, 이것도 게 통발, 이것도 통발인 것 같은데. 이조묘 인도교 부처깨미 전망대 530m. 요 산을 지나야지 해수욕장이 나온다고 하니까 어떻게 가 이걸? 한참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상의 느낌인데, 여기 밑에서 수영하고 캠핑하기는 좋을 것 같은데 편안하게 그냥 누워서, 휴식을 즐기시고 계시네요. 줄 타고 저기까지 내려가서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네. 대단하다. 일단 우리는 건너편 해수욕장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그쪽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갔다가 뭐 와서 내려가도 되고. 누구지? 트랑킬로님인가? 그분 유튜브 봤을 때 이태리 편? 이태리 편 봤을 때 그런 느낌하고 비슷한데? 응. 거기에 카페가 있네. 해수욕장이 여긴가 보다. 모래사장, 백사장 해수욕장은 아니고 약간 자갈 해수욕장인데 나름 이쁘네요. 괜찮네. 예. 나이 드신 분들밖에 없네. 오늘은 평일이라, 오늘 금요일이라 예, 젊은 사람들은 다 일해야죠. 나만 백수인가? 아닌데? 저는 아니고요. 예, 약간 반백수? 이쪽이 영종도 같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영종도. 날씨가 조금 흐리긴 한데 그래도 뭐 훌륭합니다.
약간 제주도 느낌인데? 어우, 야, 끝내준다. 아, 너무 좋죠. 예, 너무 좋습니다. 파도 소리 뭐 약간 바다 비린내. 여기가 소무의도의 명동입니다. 명동. 소무의도의 명동. 제일 핫한 거리. 여기 보시면 뒤에 루프탑 탑도 있고, 아, 끝내주죠. 섬 카페 좋은 날. 다리를 건너서 쭉 여기까지 왔네요 지금. 예, 여기까지. 섬 이야기 박물관. 아, 문은 잠궈놨네요 여기. 굳이 저런 데까지 잠궈놓을 필요가 있나 생각은 들지만 아무튼, 예, 정부의 시책에 적극 저는 따르는 사람이니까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 저는. 배터리가 6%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고프로로 찍는 건 이게 뭐지? 의자 같은데, 의자. 예, 여기 앉으라고. 안녕. 돌 하루방? 돌 사랑방? 전망대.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귀신 나올 것 같아.
<laughs> 설치 미술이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 별로 이쁘진 않은 것 같은데. 아우, 힘들어. 지금 밑에서 여기까지 거의 다 온 것 같긴 한데, 와, 겁나 힘들다. 도착을 했습니다. 정상에 도착을 했고요. 뭐 특별한 건 없고 아무튼 힘들다. 도착했다. 뭐 이 정도입니다. 뭐 별거 없네요. 예. 한번 볼까? 예, 바다가 보이네요. 처음에 섬에 도착했을 때는 와 했는데 이게 산에 올라오면서 힘드니까 그러네. 넘어왔던 다리가 보이네요. 아, let's go, let's go. 힘내자. 지금 한참 내려가야 되고 한참 내려왔습니다. 여긴 정말 낚시를 안 하는 데가 없어. 다 포인트에 전부 낚시하고 계세요. 3시 15분인데 아직도 지금 들어오는 사람도 많이 있네요. 여기 화장실이 물이 안 내려와 가지고 냄새가 장난이 아니네. 이쪽 건너왔고 이쪽에 아까 캠핑을 하더라고요. 캠핑을 할 수 있나? 저쪽으로 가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무서운 아줌마 한 6명에서 앉아가지고 제가 가니까 쳐다보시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바로 돌아서 나왔습니다. 거기 옆에다 텐트도 쳐놓고, 탐나는 자리인데 그 옆에다가 텐트를 쳐버려? 근데 아줌마들한테 맞을 것 같긴 한데, 고민되네.